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SD 대표 윤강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엑셀을 어떻게 잘 정리해서 문자 전화기에 보낼 수 있는 틀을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컴퓨터의 바탕 화면에 만들어 볼 텐데요. 바탕 화면에 작업 폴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요. 새 폴더 여기 생겼죠? 여기다 이름 하나 정해 보겠습니다. 문자 보내는 틀 만들기. 그래서 여기서 작업을 계속 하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는 틀 만들기. 네, 됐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비어있는 틀인데요. 이 틀에서 작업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새로 들어오는 엑셀 파일들, 또 기존에 갖고 있던 엑셀 파일들 다 넣어가지고 문자 보내는 그 하나의 파일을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이거 하나 이렇게 집어 오시면 되고요. 오른쪽 마우스, 왼쪽 마우스 눌러가지고 이렇게 쭉 집어 오셔도 되고요. 아니면 파일을 집어서 오른쪽 마우스 잘라내기 해서 작업대에 와서 붙여넣기 하셔도 되고요. 끌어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끌어와 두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여러 개의 파일들을 여기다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시는 거면 되는 건데, 작업이 끝나면 어딘가로 보내야겠죠. 여기다 하나 또 하나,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새 폴더 정리한 것. 그래서 정리가 되고 나면 이쪽으로 다 넣고 나면 깨끗해지겠죠. 정리한 건 이쪽으로 넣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개의 파일을 하나로 뭉치게 해야 될 텐데요. 그거는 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만들어 놓고 하시면 되는데요. 자, 엑셀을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엑셀 여기 있는데 여기서 찾지 말고요. 여기서 찾아도 되고요. 모든 프로그램에 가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중에서 엑셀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엑셀을 띄우시고 이제 뜨는데요. 자, 이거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바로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르시면 어떤 형식으로, 파일 형식을 어떤 거로 갈 거냐, 저희가 누차 말씀드렸듯이 CSV 파일 형식입니다. 엑셀의 또 하나의 그 형식인데요. CSV 쉼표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형식에다가 이 파일 이름은 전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여기에 넣으세요. 핸드폰 번호. 너무 긴가요? 자, 의미가 그거예요. 핸드폰 번호 전체를 여기에 넣으시면 됩니다. 자, 저장을 하는데 어디다 저장하냐면 아까 만들어 놨던 작업판 있었죠? 문자 보내는 틀 만들기, 여기에다가 저장하십니다. 자, 확인하시고요. 예 누르시면 이게 저장이 된 겁니다. 나가볼까요? 저장했으니까 저장 새로 안 해도 됩니다. 나가보시면 이렇게 A자가 있는 파일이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 핸드폰 번호, 여기 세 파일에 있는 또는 더 많은 파일에 있는 핸드폰 번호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파일을 열어서 이 판에다가 전화번호를 다 가져와야 될 텐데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모아 놓고요. 얘를 열어볼게요. 맨 첫 번째 파일을 열렸습니다. 제가 여기서 필요한 건 요 핸드폰 번호잖아요. 핸드폰 번호만 이렇게 잡아올 수도 있죠. 이렇게 밑으로 왼쪽 마우스를 누르고 쭉 내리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어요. 근데 그렇게 해도 되고 이게 꽤 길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를 잡고 쭉 내려가 보세요. 내가 필요한 데까지 쭉 내려가서 오른쪽에 단추를 잡고 쭉 왼쪽으로 잡고 내려가면 되거든요. 여기까지. 그래서 Shift 누르고 여기까지 눌러보세요. 왼쪽 마우스. 딱. 한쪽만 잡았는데 세 개가 잡히네요. 아, 왜 그러냐면 얘 때문에 그래요. 얘가 세 칸을 잡고 있는 놈이 있어서 그냥 세 칸이 다 잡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건 어떻게 할까요? 얘 하나만 풀어줘도 되겠지만 어디에 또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전체를 잡고 오른쪽 마우스 셀 서식 맞춤해서 셀 병합을 풀어주세요. 풀어주면 풀렸죠. 여기가 아까 뭉쳐있던 게 풀렸으니까 다시 잡아올 수가 있습니다. 필요한 부분만 잡기 위해서 다시 잡고요. 단추 왼쪽 잡고 쭉 내려가서 Shift 누르고 필요한 데까지. 여기는 필요 없잖아요. 일반 전화니까. 자, 왼쪽 마우스. 색깔이 다 변했죠. 내가 필요한 부분만 색깔을 바뀌게 해서 색깔 위로 가서 오른쪽 마우스 복사. 내가 여기에다 넣기로 했잖아요. 다시 처음으로 와서 여기 필요한 데 가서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 좀 늘리면 되겠죠. 자, 왔습니다. 여기 화살표가 되면 더블 클릭하면 이게 좀 늘어요. 또 이걸 잡고 이렇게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고요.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 봐서 다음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복사했으니까 필요 없죠? 나중에 아까 데이터를 많이 잡았기 때문에 다음에 또 쓰겠냐는 거예요. 아니요 누르고 나가시면 되고요. 자, 하나 했으니까 두 번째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여러 개가 있네요. 이렇게 있는 파일도 있습니다. 아까는 하나였지만 여러 개가 있는 파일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보시고 하셔야 돼요. 하나만 하면 나머지 거가 데이터가 없어지겠죠? 자, 여기네요. 여기 있으니까 데이터가 어디 있는지 볼까요? 아, 여기에는 없네요. 여기는 없고. 자, 두 번째, 여기에 있네요. 자, 맨 위 여기서부터 쭉 밑으로 가서 끝에까지 가서 Shift 잡아서 오른쪽 마우스 복사. 자, 내가 필요한 대로 가서 다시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 자, 끝까지 가볼게요. 네, 세 번째는 여기다 놓으면 되겠죠. 다시 가보고요. 자, 마지막 남아있죠? 자, 여기서 밑에서 잡아도 됩니다. 여기서 잡아서 위로 올라가서 Shift 잡고 오른쪽 마우스 복사, 다시 가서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 쉽죠? 자, 다음에 얘는 이제 다시 들어가시고요. 아니요. 자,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몇 개 안 되네요. 쭉 잡아서 손 빼고요. 쭉 잡아서 바깥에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오른쪽 마우스를 저기 풀어집니다. 색깔 위에서 해야 됩니다. 여기 가서 색깔 위에서 복사, 다시 오른쪽 마우스 붙여넣기. 자, 이렇게 하면 755번까지 갔네요. 현재는. 자, 여기는 다시 들어가시고요. 그러면 자, 세 개의 파일에 있었던 핸드폰 번호를 내가 필요로 하는 이 CSV 파일에다가 핸드폰 번호만 다 모았습니다. 핸드폰 번호 여기에 다 넣어졌습니다. 이것이 번호를 모두 따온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온 파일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어떤 거는 이렇게 괄호로 이렇게 표시한 것도 있고요. 이렇게 점으로 표시한 것도 있고, 또 좀 위에 아까 올라가 보시면 이렇게 공간인 것도 있잖아요. 그냥 이걸 다 정리를 해야지 전화기로 저장할 수 있는 좋은 형태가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저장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실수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런 글자도 지워야 되고요. 그래서 저희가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어요. 프로그램으로 정리를 하시면 훨씬 더 빠르고 쉽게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저장하고 나가 보겠습니다. 저장하시고 나가고요. 여기선 다시 아니고요. 자, 저희 사이트에 가시면 있는데요. 자, 사이트 한번 열어볼까요? 당선, 네, 밑에 있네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희가 아이디 패스워드 치고 로그인 하셔도 되고 로그인하지 않으셔도 자료실에는 있습니다. 이름은 전화번호 아닌 것 지우고 중복 제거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만들어서 올려놨는데요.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크기가 크진 않습니다. 뭐 바로 저장될 겁니다. 어디다 저장하냐면 우리가 만들어놨던 바탕화면에 이 판에다가 저장하겠습니다. 네, 저장됐고요. 요거는 내려놔야죠. 왔네요. 이거는 압축을 풀어야 됩니다. Exe 파일로 직접 오면 그 보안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하고 충돌해가지고 걸려가지고 잘 안 오기도 해요. 그래서 일단은 압축 파일로 와서 풀어서 쓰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럼 이거 파일 열어볼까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프로그램 간단합니다. CSV 파일, 아까 우리가 이 판에 전부 다 넣으세요 했던 그 CSV 파일을 열어서 문자 보내는 틀 만들기, 핸드폰 번호 여기에 넣으세요. 이 파일을 열어서 여는 도중에 얘가 다 정리를 했어요. 중간에 있던 짝대기나 괄호나 점, 공간 같은 거 다 없앴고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있었던 전화번호 없던 것도 다 없애버리고요. 짧은 거 없죠. 짧은 것들도 다 지워버렸고요. 네. 그래서 제거를 277개를 했고 중복을 2개 했다. 중복 제거를 2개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공을 476개를 남겼네요. 그러니까 열면 자기가 쭉 합니다. 다 정리해서 전화번호 데이터로 저장하기만 하면 됩니다. 열고 저장합니다. 저장하는 거는 저장해 볼까요? 틀에 요 있던 원래 CSV 있던 곳 밑에다가 저장하게 되는데요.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네, 저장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볼까요? 쭉 잘 저장돼 있죠? 이거 0이 떨어져 있죠? 이게 숫자로 인식이 돼서 0이 떨어져 있는데 문자 보낼 때는 0이 없어도 잘 나갑니다. 그러니까 0이 없어도 놀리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잘 왔습니다. 저장이 된 거니까 저장 다시 안 해도 되고요. 얘도 이제 죽여도 됩니다. 근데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 판을 만들고요. CSV 파일 만들었고요. 이 세 파일에 있었던 전화번호 다 따서 여기 넣었고요. 그다음에 정리하는 게 태산같이 힘들었는데 이 파일을 다 정리됐지 않습니까? 열었다가 저장하니까 바로 쓸 수 있는 파일이 생성됐습니다. 파일 이름은 날짜가 찍히고요. 원래 자기 이름이 넣고 checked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파일을 계속 여기에 계속 넣어 가지고 이거를 만들면 날짜별로 쭉 쌓이게 될 거예요. 그러면 날짜가 제일 늦은 순 거를 집어서 전화번호에 전화기 주소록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계속 이렇게 노력하는 이유는 잘 쓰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화기 자체야 뭐 쓰시는 게 어렵겠습니까? 근데 엑셀 파일을 정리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엑셀 파일을 쉽게 정리해서 잘 쓰시라고 이렇게 계속 프로그램도 만들고 그 프로그램 사용법도 이렇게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계속 널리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SD 귀엽지 않습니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애용해 주시고요. 저희가 다른 물건들도 몇 가지 있는데 그런 물건들 저희 광고하더라도 애교로 봐주시고 또 필요하신 분들 많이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내겠습니다.